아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, 아, 동네, 아, 친구들하고 이렇게, 소꿉친구들하고 이렇게, 아, 현충사에 놀러 왔습니다. 아, 충무문이라고 합니다. 저게. 동네 소꿉친구들입니다. 아, 여기 단풍도 아름답습니다. 아주. 열서너 명 되는데, 오늘 일곱, 일곱 명 모였습니다. 한 사람 저 세상에 갔고, 나이가 먹으니까 건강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건강관리 잘들 하시고, 이렇게 시간 남는 대로 좋은 곳 찾아다니며 놀러다니면 그게 제일 행복이 아니겠습니까?
이게 나요. 그날 거기 그 그래 여기를 딱 부댄 거잖아. 걔 넘어지려고 한 거를.
어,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? 어, 노인네들 그냥 들어가면 되나?
음, 무료래.
예. 수고들 많으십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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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지르다 보니까. 지워졌어.
아니, 아니, 칠십, 칠십 먹은 사람들 노인네라 그러면 안 되겠네. 이렇게, 이렇게 젊어. 어?
그렇지, 그러면 안 되겠어?
어, 칠십 먹은 사람들 노인네라 그러면 안 되겠어?
칠십 먹었다고 할머니 그러면 혼나 뒤지게 혼나.
어이, 어.
언니라 그래야 돼 지금.
아니, 이제 내년이면 거의 다 칠십 되는 거 아니여. 내년 후년.
아직 젊어 보이잖아. 이거 봐봐.
아니, 승열이도 옛날 같으면 그냥 꼬부랑 할아버지 옛날 그 할아버지 태가 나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네.
할머니야.
<laughs> 어?
애기들은 할머니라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애기들은
야, 이거 멋있다, 이거 소나무. 이거 반송이 이렇게 커, 반송. 야,
어, 이거 소나무 멋있다 이거.
어, 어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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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너무 좋다.
어, 청와대 가면은 이런 게 엄청 멋있어. 쫙 심은 게. 청와대에도. 너 이거 무슨 나무야, 이거?
아우, 저 동구나무 봐.
이야, 동굴, 동굴나무도 있고.
마루도 있네. 완전히 느티나무 고목나무.
저거 사진 찍어. 지금 열심히
아, 이게 다 담아놓는 게 그냥. 찍는 거보다.
소나무 봐라.
아, 아주 깔끔하고 공기도 맑고 좋네, 현충사.
좋잖아.
사람도 없네, 주말인데도.
더 앉았다 가려고?
아, 몇 년이야, 몇백 년이야.
어. 아, 느티나무가 아주 쉼터가 좋, 좋게 만들어놨네. 이것도 한 칠팔백 년 됐겠는데? 수목.
나무다리 여기 요거
몇 년 돼서?
나무다리가 둘레 사백팔십 되면 삼백 년?
삼백 년이네.
어, 삼백 년이라.
그거밖에 안 됐네. 우리 동네 거보단 작구만.
이
뭐야, 여기?
여기 딱 나란히 앉아봐.
아, 여기 잉어도 있고.
앉아봐봐.
많이 났네.
아, 뒤에가 좋잖아.
아, 여기서 한번 찍어주게.
안고 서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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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야지 저쪽에 다.
아니, 사진 찍으려고 앉으래잖아.
음.
아니야, 가운데로 끼어. 그래야 남냐.
아이고야.
아니, 뜨거워.
응, 너무 쩍 벌리면
이게 뜨끈뜨끈. 아니, 벌어주면 이게 사진 때 이렇게 돼요.
응. 그러니까